안녕하세요, 맘블리 여러분. 쉽고 근사한 요리 맘스레시피입니다. 오늘은 포켓몬빵 중에서도 초코롤을 만들어 볼게요. 초콜릿을 중탕으로 녹여주세요. 생크림 일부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. 나머지 생크림을 거품을 내주시는데요. 부드러운 상태까지 휘핑을 해주세요. 생크림을 조금 덜어서 초콜릿에 섞어주세요. 생크림에 다시 섞어주세요.
아유, 딱 좋다.
계란을 깨서 거품기로 잘 섞어주세요. 그 다음에 설탕을 넣고 잘 녹여주세요. 중탕으로 따끈할 정도까지 온도를 높여주세요. 제법 따끈합니다. 버터는 중탕을 식혀두시고요. 핸드믹서기를 이용해서 충분하게 거품을 올려주세요. 바닐라 extract 한 두세 방울 넣어주시고요. 박력분과 코코아 파우더 채쳐서 넣고 섞어주시는데 거품이 꺼지지 않게 주의해 주셔야 돼요. 거품 죽는 소리 들리니?
사라라.
응. <laughs> 중탕 버터에 반죽을 조금 덜어서 잘 섞어주세요. 본반죽에 넣고 조심스럽게 섞어주세요. 이렇게 계단 모양으로 섞어주면 된 거예요. 오븐팬에 기름 종이를 깔고 반죽을 부어주세요. 반죽을 평평하게 펴주세요. 됐나? 됐지?
거진 돼 보여요.
응. 180도 예열 오븐에서 7분 정도만 구워주세요. 다 구워진 시트는 팬에서 분리해서 충분히 식혀주세요. 기름 종이를 떼고 직사각형이 되도록 잘라주세요.
초코 생크림을 충분히 바르시고, 너무 잘 됐어.
크림.
와우, 느낌 좋아. 여기까지 끝까지 다 발라버리면 이렇게 마를 때 크림이 삐져나와.
아, 그치, 그치.
초코칩도 뿌려주세요. 돌돌돌 말아서 기름종이로 싸서 냉장고에 잠시 보관해주세요. 좋아.
약간 태극기 같은데?
응. 그러네. 약간 태극 롤이 잘 만들어져서 너무 기분이 좋아.
그니까. 엄마가 연습을 열심히 한 보람이 있어요.
생크림 듬뿍 넣었어.
맞아.
파는 거보다 훨씬 많지. 맛있어. 노래 피카츄 라이츄 뭐 파이리 꼬부기 뭐
파이리 꼬부기. 지금은 돈이 있어도 살 수가 없어.
살 수가 없어.
근데 이제 회사에서 얻어갖고 온 거예요. 그 우츠보트 팬들한테는 좀 죄송한데 <laughs> 얘가 나왔어요. 혹시 우츠보트 좋아하시나요?
초코 케이크를 할 때는 그 코코아 가루로 인해서 거품이 훨씬 빨리 죽어. 그렇기 때문에 진짜 조심스럽게 섞어줘야 돼. 그리고 많이 섞으면 안 돼.
아주 만족스러웠어요.
기분이 좋아.
여러분도 맛있게 해서 드셔보세요. <laughs>
그리고 띠부띠부 실은 비록 없지만 기분이라도 내보자고요.
기분이라도 내보자고.
오늘 영상은 여기서 안녕.
마칠게요. 안녕.
바닐라 엑스, 다 왜 extract이 발음이 안 되니? 바닐라 <laughs> 에스.
놀래라.